유동성이랑 화폐가 많이 공급되는 거는 다른 얘기예요. 유동성은 그걸 의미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유동성이 약간 돈 이꼴 유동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다릅니다. 유동성은 내가 원할 때 다른 것과 교환할 수 있는 걸 유동성이라고 해요. 이 유동성이 풍부하다는 거는 내가 어떤 자산을 들고 예를 들면 그것과 페어가 되어 있는 법정화폐 이런 것들을 내가 원할 만큼 얼마든지 교환할 수 있는 그 상태의 유동성이 풍부하다고 얘기하는 거지, 돈이 많이 시장에 흘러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 유동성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아요. 그거랑 좀 다른 의미입니다. 유동성이랑은. <laughs> 다들 진짜 경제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예. 누구 얘기가 맞고 틀리고 떠나서 여러분들 그렇게 지금 현재 관심 갖는 그만큼, 예, 학창시절 때 공부를 하셨으면 다들 서울대학교 가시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저는 제 스스로 그런 생각 드는데, 지금 막 리플사가 하려는 거, 뭐 XRP 관련된 것들 막 오늘 하는 것처럼 공부를 했으면 더 좋은 대학교 갔겠네 <laughs> 이런 생각 드는데, 더 좋은 직장에 갔겠네, 그래서 이런 생각 가끔 들어요 막. <laughs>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아재님이 얘기한 것처럼 전 세계가 바라는 것, 예, 그렇게 되면 좋겠다. 전 세계가 그렇게 바랬으면 좋겠네요. 유동성 문제 해결을 XRP 브릿지로 하겠다. 예, 그거가 되는 날이 오기를 저도 바라고 있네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제 리플사가 잠깐 그거 볼까요, 우리? 이 영상 보고 오늘 마무리 짓죠. 뭐냐면은 IMS 브래드 갈링 하우스, 아니 리플 CEO라고 할까요? 이게 더 검색이 잘 될 것 같아. 리플 CEO IMS 이런 인터뷰 말고 요런 거 말고요. IMS 영상이, IMS 영상 제발 제발 나와주세요.
안 나오나요? 결국 제 영상을 봐야 되나? <laughs> 아, 진짜 쉽게 안 나오네. 그 IMS 참석해서 얘기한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요? 참, 그 영상이 금방 검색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나오네. 부득이하게 제 영상 볼게요. 광고 한 편 보고 가시겠습니다. 광고. <laughs> 넷플릭스 광고네. 자, 이런 곳에서 일하고 있는 CEO들.
자, IMS 영상 부득이하게 제 거를 참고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
어디 봅시다.
달러가 왜 기축이 될 수 있냐? 달러만 참여 그거죠. 나라 입장 때문에 그럴 수
아, 이게 추억이다. 이게 벌써 막 한 5달, 한 4달 지났네.
그 경제 정책의 영향을 받고 여러 가지 XRP는 가능성이 있는 것 중에
아니, 영상은 안 나오고 제가 설명만 했네요.
하나라서 질문을 받는 생각으로서는 그때 얘기했습니다.
아이, 참. 영상을 못 찾겠네요. <laughs> 아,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찾았다. 야, 제가 넘어갔었어요. 요거, 요거, 여러분들.
Thank you very much, Norman. So that's
자, 이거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예, 스위스에서 여기 레가르드 뒤통수 보이죠? 당시 IMF 총재였을 때. 그리고 여기 각국에 있는 중앙은행장들이랑 되게 저명한 경제학 교수, 예, 이 사람이 지금 교수죠. 이 사람이 아마 뭐지? 홍콩인가? 아, 이 사람이 홍콩 쪽 중앙은행에서 일하는 고위직 사람이고, 이 사람 누구였지? 아, IMF 사람이다, 이 사람. 예, IMF 고위직이고요. 이 사람은 기억 안 나요. 어쨌든 지금 브래드 갈링하우스 또 표정으로 웃기고 있죠. 이 표정 보세요. Monkey 표정. 아니, 표정이 되게 다양해, 브래드 갈링하우스. 어쨌든 이런 표정 짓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스위스에서 이런 저명한, 그러니까 저명한 급 인사들만 참여할 수 있는 이 장소에서 이 유동성 관련된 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리플사의 방식을 여기서 브리핑을 합니다. 예. 기억나시나요?
To be clear, we have not focused on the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issuance,
To be clear, we are not. 예. 예, 지금 얘기하죠. 예, 피아트를 대체할 거 아니다. 분명하게도 우리는 support를 할 거다. 뭐 이런 맥락에 얘기하면서 이렇게 브리핑을 열심히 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Not caught up age of the internet.
not caught up with the age of the internet.
예, 뭐 이러면서 설명하죠.
Now,
Now. <laughs> 자, 이렇게 열심히 설명하고요.
has been to apply, doesn't touch crypto.
우리 비전도 설명하고.
Engineers that just integrate. People come and talk to me about blockchain solutions, and I ask them, why can't we just use a database?
리플사, 리플넷 멤버들. 여기도 이때도 어스포트를 기록하고 있었네요.
Why is a blockchain a better solution? And in Silicon Valley for a long time will impact many, many at a central bank.
예.
certainly sounds promising, and I think we'd all like to know more about how counterparty risk is avoided here and the problems of foreign exchange.
아이, 잠깐만요.
And I think that's a conversation that will continue.
아, 여기 없네요. 이거 이렇게 브리핑 끝나고 Q&A를 받아요, 여러분들. 여기 영상에서 잘랐는데 Q&A 받을 때 여기 참석한 사람이 그 질문해요. 브래드 갈링하우스한테 한 단어 질문합니다. 예, liquidity 문제 해결할 수 있냐고, 네가 얘기한 걸로. 예. 그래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어떻게 답변하냐면 그 우리한테 막 했던 거 있죠. 막 2018년 중순쯤에 막 연말까지 막 major bank 하나 이상이 XRP를 쓸 것이다 뭐 이런 거 100% 막 이랬잖아요. 그런 식까지는 얘기 안 하고 여기에서 그런 식으로 했다가 빠따 맞을까 봐 그렇게 못했나 봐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 리플사 생각으로는 해결할 수 있다고 본다라고 표현해요. 약간 소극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예, 나름 그래도 당차게 표현한 거죠. 다만 이제 단서를 단 거죠. 우리 생각에는 가능할 거라고 봐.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냥 무조건 가능해. 된다. 우리 믿어. 이렇게까지는 못하고 약간 한 발 물러서서 우리 생각에는 가능할 것 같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리플사의 팩이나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첫 번째는 이런 자리에 참석을 해서 얘기를 할 수 있었다는 거. 이거는 아무나 껴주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예, 리플사만 간 자리입니다. 여기. 다른 뭐 암호화폐 회사 오지도 못했어요. 예, 발도 못 들여놔요. 예, 그만큼 어느 정도 입지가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세계에 있는 금융기관들의 가장 큰 뭐라 해야 될까, 이슈는 역시나 liquidity입니다. 예. 사실 이 베이스로 인해서 환전하는 것도 이 liquidity 문제거든요. 본질적인 문제는. 예. 원할 때 바꿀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상황이. 그러니까 자꾸 pre-funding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liquidity랑은 동떨어지는, 약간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는, 그러면서 미리 돈을 바꿔놓으니까 그거 관리하는데도 돈 들고 비용도 엄청 들고 돈도 어디에다 짱 박아줘야 되고, 그냥 여러모로 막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예, 다 근본은 liquidity에 있는 건데 결국에는 리플사는 본인들이 갖는 장점, 이점을 내세워서 real time으로 그 liquidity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pair도 가능하다는 거죠. 예, pre-funding도 필요 없고 XRP가 중간에 bridge 잡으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네가 원하는 pair로 바꿔낼 수 있다. 그게 암호화폐든 또는 digital asset이든 아니면 그 STO든 증권이든 뭐든 간에, 예, 법정화폐든 뭐든 간에 XRP가 pair만 돼 있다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real time으로 어떻게 swap, 그냥 바꿔 바꿔 바꿔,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예, 비용도 거의 안 들이고, 예, 그거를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자리에서.
<laughs> 별별 역사요? 별별 역사 뭐예요? 별별 역사 뭐죠? 제가 잘 모르겠는데 유튜브를 제가 잘 안 봐요. <laughs> 유튜브 잘 안 봐요. <laughs> 예, 유튜브 잘 안 보고 저는 솔직히 유튜브 잘 안 보긴 하는데 그나마 보는 것도 다, 예, 가끔씩 게임 방송, 예, 데바데 플레이 이런 거 봅니다. <laughs> 저는 참고로 오늘 데바데하고 자야 돼요. 강제로. 피곤해 죽겠는데 빨래를 돌려야 돼갖고 데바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래 완료되기 전까지 데바데 좀 하다가 자려고요. 아, 그냥 자고 싶다 근데 솔직히. 자, 어쨌든, 예, 여러분들